네, 시간이 돼서 제43대 의협 집행부 제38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입장문 없이 저희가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유는 이제 16일에 범대위가 구성이 되었고 범대위가 국회 앞에서 16일 오후 2시에 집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성명서 등을 낭독할 예정이기 때문에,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 특별하게 입장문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로 전달 사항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플루엔자 조기 유행에 따른 예방접종 권고 및 호흡기 위생수칙 준수 당부에 대한 내용입니다. 최근 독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인플루엔자 유행이 예년보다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는 10월 17일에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를 발령했고, 이는 예전보다 약 2개월 정도 빠른 상황입니다. 43주차, 즉 10월 19에서 25일 인플루엔자 의사 환자 분율이 외래 환자 1000명당 13.6명으로 전년에 비해서 3배 이상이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소아청소년층에서 가장 높은 발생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정, 지역사회에서 고령자, 만성질환자 및 면역 저하자에게 전파되어 중증 환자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서 대한의사협회는 고위험군 중심의 예방접종 참여 확대와 기본 호흡기 위생수칙 준수를 강력히 권고합니다. 인플루엔자 백신 접종을 빨리 서둘러 주십시오. 인플루엔자 백신 접종은 가장 효과적인 감염 예방 수단이며 면역 형성까지 약 2주가 걸리는 점을 고려하여 유행이 심각하기 전 신속하게 접종을 완료해 주십시오. 국가 예방접종 지원 대상인 65세 이상의 어르신, 임신부 및 생후 6개월에서 12세 어린이뿐만 아니라 고위험군인 만성병, 기저질환자 및 면역 저하자는 반드시 접종을 해주십시오. 또한 이런 고위험군을 돌보고 있는 분들도 선제적인 감염 전파 차단을 위해서 예방접종이 필요합니다.
현재 코로나19 유행은 소강 상태이나 다가오는 겨울철 재유행을 대비하여 65세 이상 어르신은 인플루엔자 백신 접종을 위해 의료기관 방문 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동시에 할 것을 권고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일상생활에서 기본 호흡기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십시오. 손 씻기, 기침 예절, 또한 증상이 발현됐을 시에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조기 진단 및 치료를 받아주실 것을 권고합니다. 세 번째, 어린이집이나 학교 및 사업장에서 인플루엔자 등 호흡기 감염 예방수칙을 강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린이집, 학교 등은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권고, 호흡기 감염 예방수칙 준수 및 실내 환기를 강화해 주시고, 사업장의 경우 급성 호흡기 감염 유증상자에 대한 치료 및 휴식을 보장하고 직장 내 인플루엔자 유행 차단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정부에도 요청드립니다. 겨울철 인플루엔자 등 급성 호흡기 감염 유행에 최우선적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국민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백신 및 치료제 수급 상황 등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과 같은 상황 점검이 필요합니다. 일선 의료기관에서 백신 수급과 치료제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는 민원이 저희 협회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과 환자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백신 및 치료제의 안정적 공급에 대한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검체검사 제도 개편 대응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우리 협회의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검체검사 위수탁 제도의 전면 개편과 관련 수가 개정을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협회는 정부의 이러한 정책에 대한 의료 현장의 우려의 목소리를 명확히 밝히고자 11월 11일 화요일 오후 3시 보건복지부 정부 세종청사 앞에서 검체검사 제도 개편 강제와 전면 중단 촉구 대표자 궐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궐기대회는 대한의사협회 김택우 회장을 비롯한 집행부, 대의원회, 전국광역시도의사회장협의회, 시도의사회, 대한개원의협의회, 각과 의사회 등 의료계 각 직역을 대표하는 인사 및 일반 회원들이 참석하였으며, 궐기대회가 끝난 후에 대책회의를 이어가며 향후 대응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대책회의에서는 여러 방안과 의견이 종합적으로 검토되었으며, 새로 구성된 범대위에서 검체검사 제도 개편에 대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지속적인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범대위 차원에서 각 지역과 직역의 역량을 결집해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대응에 나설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범의료계 국민건강보호 대책특별위원회 구성 및 국민건강수호 및 의료악법 저지를 위한 전국의사 대표자 궐기대회 개최 예정된 내용입니다. 이번 제39차 상임이사회 의결에 따라 범대위가 구성된 바 있습니다. 이 범의료계 국민건강보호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은 김택우 대한의사협회 회장이 맡았으며 총괄 간사로는 서신초 대한의사협회 총무이사가 맡고 있습니다. 각 위원회 위원장과 부위원장, 간사가 조직이 되었으며 향후 위원회 전체 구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성은 조직위원회 위원장에는 최정섭 전국광역시도의사회장협의회장, 투쟁위원회 위원장에는 좌훈정 대한의사협회 부회장, 홍보위원회 위원장에는 황규석 대한의사협회 부회장, 검체수탁 대응위원회 위원장에는 박근태 대한개원의협의회 회장, 성분명 처방 저지위원회 위원장에는 이주병 대한의사협회 부회장 겸 충남도 의사회 회장, 한방엑스레이 저지위원회에는 박상호 대한의사협회 한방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 대외협력위원회 위원장에는 민복기 대구광역시 의사회장과 최운창 전라남도 의사회 회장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원단 단장에는 나상현 대한의사협회 대의원회 부의장, 박명하 대한의사협회 상근 부회장이 공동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자문단 단장으로는 이진우 대한의학회 회장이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에 16일 오후 2시 여의도 국회 앞에서 한국 의료의 발전을 저해하는 정부 검체검사 제도 개편, 성분명 처방, 한의사 엑스레이 사용 등 문제점을 대외적으로 알리고 불합리한 보건의료 정책 개선을 촉구하기 위해 국민건강수호 및 의료악법 저지를 위한 전국의사대표자 궐기대회를 개최합니다. 정부의 일방적 의료정책 추진으로 의료계의 신뢰 기반이 붕괴되고 의료 자율성과 국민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전국의사 대표자 궐기대회 개최를 통해 국민 건강과 환자 안전을 위한 합리적 제도 개선을 요구하며 의료계의 단합된 대응 의지를 결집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는 보건복지부의 의사인력수급추계위원회 추진사항 평가와 이에 따른 보건의료인력 양성지원연구센터 대응 계획입니다. 우리 협회는 의사인력의 투명하고 전문적인 수급 추계를 위해 구성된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의사인력수급추계위원회에 지난 8월부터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7차례 회의를 진행하였으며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수급 추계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여러 위원들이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 중이나 가시적인 결과가 도출되기까지 많은 논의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논의된 결과를 큰 틀에서 살펴보면 의료 이용량 기반 접근법을 이용하여 수급 추계를 진행할 예정으로 현재까지 다양한 해외 사례를 포함하여 다각적 검토를 진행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인구수, 입원과 외래 비율, 의사 근무 일수와 생산성 등과 같이 추계의 필수적인 모수 및 변수에 대한 현장 의료 전문가의 의견 수렴 없이 모델링 및 경제학, 정책학 전문가의 의견 중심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 실정으로 보다 의료계 의견이 반영된 논의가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협회는 수급추계위원회 관련 법안 마련 당시 임상의료 전문가가 참여할 수 있도록 위원 자격을 확대해야 한다고 지속적으로 요청하였으나 잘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이제라도 의료 현장과 관련된 요인을 논의하는 장에서 실제 진료를 수행하는 임상 전문가의 의견이 보다 폭넓게 수렴될 수 있는 통로가 마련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우리 협회에서는 의료정책연구원에서 추진 중인 보건의료 인력 수급 추계와 관련된 세 가지 연구 용역, 즉 주요국의 보건의료 인력 수급 계획 및 결정 과정 분석, 두 번째, 일본의 의사수 결정을 위한 정책 과정 분석, 세 번째, 의사수 추계 모형 구축 및 사례 연구, 이 세 연구 용역의 과제 결과를 기반으로 지난 9월에 개소하여 운영 중인 보건의료 인력 양성지원연구센터에서 의사 인력 추계에 대한 전문적인 검토를 진행해갈 예정입니다. 또한 이를 토대로 현재 진행 중인 보건복지부 의사인력 수급 추계위원회의 변수나 시나리오를 포함한 전반적 데이터에 대한 객관성과 타당성을 검증해 나갈 계획으로 우리나라 보건의료 인력 수급이 보다 과학적이고 합리적 예측에 기반한 보건의료 거버넌스 구조로 설계될 수 있도록 대한의사협회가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생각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필수의료 의료진 배상보험료 지원 사업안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10월 27일부터 11월 11일까지 15일간 국가가 필수 의료에 종사하는 의료진의 배상보험료를 지원하여 의료기관의 보험 가입을 활성화하고 의료사고 안전망을 구축한다는 취지로 필수의료 의료진 배상보험료 지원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우리 협회는 지난 11월 5일 상기 지원 사업에 대해서 산하단체의 의견을 수렴한 결과 다음과 같은 주요 문제점을 확인하였기에 이를 밝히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지원 대상의 범위가 지나치게 제한적입니다. 본 계획안은 분만을 수행하는 산부인과 및 소아외과 계열 등 일부 수술, 시술 중심의 진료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원 여부는 단순히 수술 수행 여부가 아닌 진료의 위험도, 공공성, 인력 부족도 등 종합적인 요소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소아청소년과 및 산부인과 전문의를 비롯한 응급의학과, 흉부외과, 마취통증의학과, 신경외과 등 실질적으로 고위험 필수 의료를 담당하는 전문가 기반으로 확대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배상 기준액과 손해산정 방식의 비현실성입니다. 계획안을 보면 담보 기준액이 3억 원 또는 5천만 원으로 과도하게 설정되어 있어서 손해액 산정 과정에서 금액 초과 여부가 새로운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세 번째, 중재원 제도의 공정성과 신뢰성에 대한 우려입니다. 사업계획안에 따르면 객관성과 투명성이 검증되지 않은 중재원의 조정 및 중재 결과에 따라 법적 구속력을 부여하고 있으며, 중재원이 보험사업자에게 정부 정책에 대한 만족도 조사, 무과실 사고 지원, 감사 기능까지 위탁하는 등 권한이 과도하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국가보조사업의 공정성과 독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본 지원 계획안은 사전에 의료계와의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마련되어 의료 현장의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본 사업의 시행을 전면 재검토 또는 연기하고 기존 배상공제조합의 데이터 및 운영 경험을 토대로 의료계와 충분한 협의를 통해 실효성 있는 지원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저희의 오늘 보도 내용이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주간 보도자료 배포 목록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일요일 오후 2시 국회 앞에서 전국 대표자 궐기대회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회에서 특히 지금 다수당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우려되는 법안들, 의료계를 압박하는 법안들, 과연 어떤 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저희는 굉장히 우려하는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 건강을 가장 우선시해야 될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제기되는 법안들이 과연 국민들의 편의성, 건강을 위하는 법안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의원들께서 심사숙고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런 저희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충분히 성숙된, 숙성된 그런 법안들이 제안되기를 다시 한번 바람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브리핑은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